자, 그럼 우리 학생들은 전반적으로다가 굉장히 착해요. 그래서 여기 들어온 사람들이 일 회독제에는요, 뻥 아니라 종강 때까지 거의 그대로 남아 있습니다. 근데 여러분들만 있는 게 아니라 인강 듣는 사람도 있어요. 이거는 인강이라고, 인강이라는 표현도 쓰고 있고 동강이라는 표현도 쓰고 있는데 당신들 잘 들어두셔야 됩니다. 여기 지금 실강 듣고 있는 사람들은 정말입니다. 지금 여러분들 앉아있죠? 이 중에서 종강까지 남아있는 거 보통 팔십 퍼센트 남아있어요. 여기는요. 여긴 팔십 퍼센트가 남아있습니다. 근데 인강 듣는 사람들은요, 여기서 딱 제가 얘기를 하고 이제 그 삼월 일일 날 보게 되면 이십 퍼센트만 듣고 앉아 있습니다. 진짜예요. 팔십 퍼센트는 관둬요. 다. 듣다가 에이씨 때려쳐 하고 때려쳐. 이십 퍼센트밖에 안 남아요. 그래가지고 실강과 인강을 딱 합치게 되면 여기서 일 회독에서 몇 퍼센트가 낙오가 되느냐. 백 명의 시험을 준비하였다. 그럼 그 중에서 오십 명은 끝까지 종강을 구경을 못합니다. 평균해가지고요. 왜냐면 실강 듣는 학생들은 보통 이제 이십 퍼센트가 수업을 듣다가 이제 중간중간 땡땡이를 치고 끝까지 안 들어요. 인강 듣는 학생들은 팔십 퍼센트입니다. 그러니까 인강 듣는 학생들 정신 잘 차리고 들으세요. 끝까지 가는 겁니다. 끝까지. 그래야 돼요. 그래야. 이렇게 해서 오십 퍼센트 그래서 오십 명만 남아요. 그리고 여기까지 가게 되면요, 또 오십 명 중에서 그래도 여기는 한 달을 잘 버텼기 때문에 두 달째 그래도 좀 버텨요. 그래서 오십 명 이제 남아있죠. 이제 오십 명 남아있습니다. 오십 명 중에서 한 이십 명 정도밖에 탈락을 안 해요. 여기서는요. 그러면 이제 삼십 명 남았잖아요. 그리고 요때부터는요, 이제 삼십 명이 남아있어요. 그래도 요때는 이제 독한 인간들 남아있는 거죠. 그러니까 기출문제 풀이하다가 슬럼프 같은 거 잘 안 옵니다. 슬럼프 같은 거 잘 안 오고 있다가 여기에서 한 열 명 정도가 또 낙오가 돼요. 그냥 이대로 안 합니다. 수업 듣는 걸 못해 오십 명은. 이 회독도 마찬가지로 수업 듣는 걸 못해 이십 명이. 여기까지 와가지고서 열 명도 수업 듣다가, 왜냐면 복창 터지거든. 왜냐면 이제 기출문제 풀이 수업을 하는데, 아, 뭔 기출문제를 팔 주 동안에 책 내가 혼자 훅 풀어버리고 말지 해가지고 또 열 명이 낙오가 돼요. 그리고 문제 풀이 가게 되면 현재 이십 명 남아있죠. 이십 명 남아있는데 이 이십 명들 중에서 안타깝게도 여기에서는 절반 이상, 열 명입니다. 이건 절반이에요. 열 명 정도가 포기를 해버립니다. 열 명 정도가 포기를 해요. 왜냐면은 점수가 아직까지 안 나오니까 합격할 자신이 없는 거야. 그런데 내가 여기서 박 터지게 문제풀이 수업을 하면서 여기서 암기해 가면서 정리해 가면서 한다고 해서 무슨 의미가 있을까? 그래가지고 포기를 해버립니다. 그래가지고 백 명이 시험을 준비했는데 끝까지 이렇게 다 나오는 학생들은 나머지 열 명밖에 없어요. 열 명밖에 없습니다. 열 명밖에요. 자, 그러면 이게 이 열 명들이 어떻게 되느냐? 이게 합격 인원수예요. 여기 합격 인원수입니다. 자, 보통 경쟁률 어떻게 됩니까? 경쟁률이요.
보통 이십 대 일입니다. 이십 대 일, 삼십 대 일. 이십 대 일이라는 소리는, 소리는 뭐냐면 스무 명 중에서 한 명만 합격한다. 오 퍼센트가 합격한다는 소리예요. 삼십 대 일이라는 말은 이것은 칠 점 오 퍼센트가 합격한다는 소리입니다. 칠 점 오 퍼센트가. 그런데 알겠지만 필기시험은요. 필기시험은 여기서 원래 합격, 원래 선발 인원수의 보통 배수까지 뽑아요. 왜냐면 면접도 해야 되고 체력도 해야 되니까. 그래서 이것은 십 퍼센트, 십 퍼센트입니다. 필기 합격자가요. 그럼 십 퍼센트면은 백 명 중에서 몇 명이에요? 열 명이요. 이 사람들입니다. 끝까지 이렇게 오면은 이 사람들은 거의 합격해요. 합격률이 굉장히 높습니다. 끝까지만 잘 따라오면. 그런데 이렇게 중간중간 탈락하는 거 여기에 끼지 마세요. 특히 인강 듣는 사람들, 어? 거기에, 여기에 끼지 마세요. 인강 듣는 사람들이 특히 더해요. 왜냐면 여기 지금 실강은 수업 시간에 졸기도 쉽지가 않아. 왜냐면 졸면 제가 막 이렇게 깨우기도 하고요. 그 다음에 졸면 괜히 질문도 하고요. 막 못 살게 해요. 졸면은요. 근데 인강은 또 그렇지가 않습니다. 인강은 졸아도 제가 몰라. 안 보여. 그리고 여기 있는 사람들은요. 여기 수업 듣고 있다가 나가고 싶어도 못 나가. 제 눈치가 보여가지고. 근데 인강 듣는 학생들은요. 스페이스 한 번만 딱 누르면 돼요. 그냥 눌러놓고 천천히 나중에 듣지 뭐. 천천히 나중에 언제? 못 들어요. 그러니까 여기서 인강 듣건, 듣는 사람들도요. 동강 듣는 사람도 실강 듣는 거와 똑같이 여기서, 여기서 예, 이 딱 틀었다. 인터넷을 틀었다. 여기서 동영상을 틀었다. 그러면은 오십 분하고 십 분 쉬고 오십 분하고 십 분 쉬고 해가지고 네 개 다 들으세요. 네 개. 네 개 다 들으십시오. 그렇게 해서 끝내야지. 그럼 뭐 천천히 하지 뭐. 그럼 천천히 붙습니다. 그건요. 나중에 하지 뭐. 그럼 나중에 붙어요. 어, 정말입니다. 그러니까 인강 듣는 학생들 완강하세요.